자, 오늘 인사동은 화창한데 바람이 좀 부네요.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아요. 자, 오늘 마음가꾸기 2부를 시작할 텐데 마음 가꾸기는 제 마음가짐에 대한 어떤 고백, 제 삶의 어떤 고백을 이야기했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어떤 그 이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글씨와 그림으로 스무스 캘리그라피에 대한 어떤 세계관을 2016년에 한번 엮은 책이에요. 자, 오늘 46페이지 보면 지나가다 꽃을보면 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간을 내어서 들여다보세요. 꽃잎 하나하나 성한 데가 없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처럼 말이죠. 제가 지나가다가 예쁜 장미꽃이 있어서 그 장미꽃을 한동안 바라보고 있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꽃잎 하나하나 꼭 한 군데 정도는 흠이 있거나 뭔가 좀 이렇게 얼룩 자국이 있었어요. 그걸 보면서 완벽한 어떤 그 꽃도 없구나. 하지만 그것도 아름다워 보였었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도 많은 사람들이 다 행복해 보이겠지만 다 어떤 사연이나 구구절절한 어떤 사연, 힘든 점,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삶 속에서 어떤 자기만의 어떤 고독, 외로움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 편안해지도록 했던 그런 어떤 작품입니다. 자, 넘어가서 이 작품은 대숲입니다. 대숲. 제가 담양에 갔을 때 그전에는 어떤 숲에 들어가다 보면 사찰 앞에 어떤 탑이, 아주 작은 탑이 내륙에 있는 어떤 소나무 옆에 있거나 어떤 흙에 있거나 어떤 산책길을 만났는데 담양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했어요. 왜냐하면 대숲 한가운데 막 시작하려는 쯤에 작은 이런 탑이 있으니 무엇인가 좀 이국적이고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건 흔히 보일 수 없겠구나. 담양만의 어떤 특별한 어떤 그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읽어볼게요. 대숲.
마음이 그리워진다면 대숲으로 가세요. 바람이, 그리움이 당신을 닮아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거예요. 자, 이 작품은 아이입니다. 아이. 아이들이 사탕, 굉장히 큰 사탕이죠. 눈깔 사탕이라고 하나? 그 사탕을 입에 물고 있는 그런 아주 해맑은 모습을 제 글씨 서체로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서체에 보면 약간 아이스러운 어떤 해맑은 어떤 미소가 보이죠? 자, 읽어볼게요. 아이, 아이의 표정으로, 아이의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벌써 얼굴엔 웃음 한가득. 내가 바라보는 아이의 어떤 시선, 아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 그런 만감이 교차한 그런 느낌을 담아봤어요. 자, 이 작품은 감천마을, 어딘지 아세요? 부산에 감천마을이 있습니다. 부산 가면 아주 이런 바다와 어떤 달동네, 좀 굉장히 오래된 어떤 그런 사진 찍기 굉장히 좋은 어떤 마을이 있어요. 그 이름은 감천마을이에요. 감천마을에 가면 한참 중턱 올라가면 어린 왕자와 그 친구 사마겨우 둘이 다정히 앉아서 풍경을 바라보는 그런 조형물이 있어요. 그 조형물에서 제가 한번 그리고 싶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친구. 부산 감천마을에 가면 이 두 친구가 있습니다. 다정하게 같은 곳을 바라보는 친구. 그 친구가 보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길상사 해우소. 정낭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정낭은 화장실을 정낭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길상사는 성북동에 있어요. 서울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도 길상사를 가보기 힘들었을 거예요. 일부러 찾아가지 않는 이상. 길상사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 일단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길상사의 해우소는 좀 특별합니다. 막 들어서면 신발을 갈아 신어야 합니다. 가지런히 놓여진 슬리퍼 앞에 가지런한 신발 벗음 마음의 보시입니다. 쓰여진 문구. 다시 한번 마음이 번쩍 뜨입니다. 신발을 벗으니 마음도 가지런해집니다. 제가 처음 화장실 정낭에 갔을 때 놀랐어요. 신발을 벗어야 되는 그 상황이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는데, 신발을 벗는 순간 무엇인가 제 마음이 좀 정갈해지고 뭔가 비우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 슬리퍼를 신고 볼일을 보고 다시 슬리퍼를 벗고 내 신발을 신고, 그런 어떤 일련의 과정이 굉장히 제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길상사 가면 꼭 해우소 정낭에 한번 들러보세요. 자, 그 다음에 길상사에서 또 유명한 곳이 있는데 그곳은 바로 진영각이에요. 진영각에는 법정 스님이 그곳에서 한동안 머물러 계셨는데 그곳에 가면 나무 의자가 있어요. 법정 스님이 앉았던 그런 의자가 있어요. 그 의자에 앉아서 앞들에 있는 그 꽃밭을 바라보던 그런 법정 스님이 상상이 갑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무소유 나무 의자. 법정 스님은 필요하지 않은 것은 갖지 않는 것을 무소유라 했다. 길상사 진영각을 둘러보자면 법정 스님의 저서와 유품, 유묵을 볼 수 있고 잠시 마음의 짐도 내려놓을 수 있는 곳이다. 툇마루에 앉아보니 시선은 담장 아래 작은 꽃들과 풀들로 맞춰진다. 이때부터 마치 시간이 정지된 것처럼 아주 느리게 느리게 법정 스님의 시선이 보인다. 무소유 나무의자. 이 글씨도 제가 나무의 어떤 느낌이 나도록, 나무의자 느낌이 나도록 한번 글씨를 써봤어요. 어울리나요? 이 작품을 굉장히 애착을, 저도 애착이 가는 작품인데, 여기 보면 작은 풀 보이죠? 그죠? 풀꽃. 아마 법정 스님이 바라봤던 그 작은 어떤 풀꽃인 것 같아요. 지금은 4월 말인데 아마 모란꽃이 지금 한참 4송이 정도가 피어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혹시 기회가 된다면 4월 말이나 5월 초에 길상사 진영각을 올라가면 모란꽃이 피어있을 거예요. 일주일 만에 금방 지기 때문에 365일, 아니, 360날 우리 김영랑 시인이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런 시에서 360날을 기다렸다는 그런 시 문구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5일 동안 또는 6일 동안 그 일주일 만에 모란이 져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360일, 60일을 기다리고 애태워한다는 그런 시예요. 갑자기 모란 이야기를 해서 그런데 어찌됐든 길상사 가면 꼭 한번 이 무소유 나무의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진영각을 내려오면 이 우물이 하나 있어요. 마음우물. 길상사 우물을 내 가슴에 품고 돌아와 다시 붓을 듭니다. 내 마음에도 맑은 물 끝없이 내리길. 이 작품은 제 정체성에 대해 관련된 작품이에요. 제가 담묵이라는 아우를 짓고 그거에 대한 어떤 상징물과 같은 어떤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소박한 길상사의 우물을 보고 따라 그려보고 그 물은 하늘에서 내리는 그런 물이라 생각을 하고 이러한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수업을 하거나 어떤 행사의 활동을 할 때 항상 끝없이 좋은 맑은 물을 드리고 싶다. 제자들에게 항상 마음을 다 내주자. 그런 마음으로 살고 싶어서 지은 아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 2부 마칠게요.